여러분 안녕하세요. 픽앤리치TV입니다. 하루를 정리하는 마감 시황, 제가 쉽게 풀어서 전해드릴게요. 6월 23일 월요일, 오늘도 뜨거운 한국 증시 소식 전해드립니다. 최근 글로벌 지정학적 긴장과 각종 경제 이슈에도 불구하고 코스피는 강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주요 이슈와 산업별 동향, 그리고 투자자들의 전략까지 종합해 전해드립니다. 먼저 중동 지역의 전쟁 리스크가 시장의 주요 변수로 떠올랐습니다. 이란의 호르무즈 해협 봉쇄 가능성이 언급됐지만 현재까지 글로벌 금융시장과 유가는 비교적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만약 실제 봉쇄가 이뤄질 경우 한국 역시 원유 수입에 큰 타격을 입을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하지만 시장은 이러한 악재마저도 크게 반영하지 않고 오히려 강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과 중국 간의 반도체 장비 수출 규제 이슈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미국이 중국 내 반도체 공장에 대한 장비 수출을 제한하려는 움직임을 보이면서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의 중국 공장 운영에 일부 부담이 예상됩니다. 다만 첨단 공정은 한국 내에서 주로 이뤄지고 있어 실제 타격은 제한적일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비만 치료제 시장에서는 노보노디스크의 신약 임상 결과가 긍정적으로 발표됐습니다. 기존 치료제 대비 뛰어난 체중 감량 효과를 보인 이중 작용 신약 아미크레틴의 임상 결과로 관련 업계와 투자자들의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AI와 데이터 센터 분야에서는 소프트뱅크가 TSMC와 함께 미국 애리조나의 1조 달러 규모의 데이터 센터 투자 계획을 발표하는 등 글로벌 인프라 투자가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산업별로는 화학정유주가 유가 상승의 수혜를 받을 것으로 기대되고, 조선업은 일본과 미국 시장에서의 경쟁과 협력, 화장품 업계는 중국 시장 회복과 브랜드 확장 전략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분야에서는 삼성 디스플레이가 세계 최초로 컬러 필터 기반 COE 기술을 상용화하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또한 주문형 반도체 시장 역시 AI 확산과 함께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오늘 증시는 개인 투자자들의 매수세가 두드러졌고 코스피와 코스닥 모두 강세를 보였습니다. 다만 반도체 관련주는 중국 규제 이슈로 일부 조정을 받았습니다. 전문가들은 시장의 과열과 변동성 확대 가능성을 경계하며 무리한 추격 매수보다는 신중한 대응을 당부했습니다.
성장 산업에 대한 투자 기회는 여전히 유효하다는 조언도 덧붙였습니다. 이상으로 6월 23일 주요 증시와 산업 이슈를 전해드렸습니다. 여기까지. 내일도 행복한 투자하세요. 투자 한 걸음 더 가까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응원해주세요. 본 콘텐츠는 투자 권유 목적이 아니며 투자에 대한 최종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